여러분 안녕하세요. 송병현 교수입니다. 훈민복음 세상을 깨우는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먹고 마실지 고심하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고 의지하는 믿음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귀한 세 분 함께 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드디어 이제 아모스서 마지막 장에 왔습니다.
이제 아유, 마음이 좀.
긴 여정이었죠? <laughs>
<laughs>
자, 근데 아직도 조금은 심판의 메시지가 앞부분에 있어요. 그 장에.
아, 진짜요?
예. 근데 끝에 가서는 이 좋은 그런 이제 메시지들로 끝나니까 한편 기대해 봅시다. 먼저 이제 9장 1절에서 4절을 손건우님이 좀 읽어주시죠.
네. 내가 보니 주께서 제단 곁에 서서 이르시되 기둥 머리를 쳐서 문지방이 움직이게 하며 그것으로 부서져서 무리의 머리에 떨어지게 하라. 내가 그 남은 자를 칼로 죽이리니 그 중에서 한 사람도 도망하지 못하며 그 중에서 한 사람도 피하지 못하리라. 그들이 파고 스올로 들어갈지라도 내 손이 거기에서 붙잡아 낼 것이요 하늘로 올라갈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붙잡아 내릴 것이며 갈멜산 꼭대기에 숨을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찾아낼 것이요 내 눈을 피하여 바다 밑에 숨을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뱀을 명령하여 물게 할 것이요 그 원수 앞에 사로잡혀 갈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칼을 명령하여 죽이게 할 것이라. 내가 그들에게 주목하여 화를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무섭죠?
네. <laughs> 와.
읽는데도 이렇게 왜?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이 모든 재앙이 어디서 시작이 되냐면은 제단 곁에서 시작이 돼요.
네.
자, 제단 하면은 성전 안에 있는 거죠.
네.
그럼 이건 지금 오늘날로 말하면 교회고 하나님의 집인데, 하나님의 집에서, 성전에서 혹은 뭐 이 교회에서 심판이 시작된다는 거에 대해서 좀 의아해하지 않으세요?
네.
네, 맞아요.
예. 조금 의아한 게 아니라 많이 의아한데요.
네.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서 예배드리는 것이 성전이고 예배당이죠.
네.
네.
자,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은 이 평상시에 공의롭게 정의롭게 살지 못하면서 자꾸 이들이 때가 돼서 모여서 예배드리면 이것은 죄인들의, 악인들의 모임이지 사실은 그 장소가 거룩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네.
물론 이제 옛날 성전 때는 좀 거룩하다고 얘기할 수 있는데, 그런데 오늘에 와서는 사실 우리는 공동체가 거룩해야 되지 장소가 뭐 특별히 다르다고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왜냐하면 심지어 이제 어떤 교회들은 술집 위층에도 있고 그렇잖아요.
네.
그러니까는 공간이 그렇게 거룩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런데 이제 우리는 마치 그 착각을 해가지고 평상시에 어떻게 살든 간에 상관없이 그 공간에 와서 예배드리고 헌금하면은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신약에서도 보면은 하나님의 심판, 베드로전서에 보면은 하나님의 심판이 어디서 시작이 된다고 그러냐면은 하나님의 집에서.
교회 성전에서 시작이 된다고 그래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요? 하나님은 세상 사람들에게는 많은 것을 기대하지 않으셨고 율법도 주시지 않고 윤리, 도덕도 주시지 않았어요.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런데 주의 백성들에게는 이렇게 공의롭게 의롭게 살아야 된다면서 많은 것을 주셨잖아요.
네네.
네.
그러니까 그 기준에 따라서 자기 백성을 먼저 심판하셔야지 그 다음에 세상 사람들을 심판하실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럴 때 이제 하나님도 떳떳하고 왜 저 사람들만 봐주냐고 그렇게 하면 곤란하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성경은 하나님의 심판이 이렇게 주의 집에서 먼저 시작이 된다는 그런 가르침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중요한 게 뭐냐면은 마치 이들이 주님의 집 안으로 피난처로 안으로 들어와서 피난처처럼 생각을 했는데 그 위에 지금 무너진 건물들이 그들의 머리 위에 떨어지고 있어요. 직접 죽이신다는 거죠.
음.
신앙생활 잘해야겠죠?
<laughs> 정신이 바짝 차려지는데요? <laughs> 아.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될 것이 교회 다닌다고 해서 우리가 면죄부 받은 거 아니에요.
네,
네.
음.
맞아요.
어떻게 보면은 더 경건하고 거룩하게 살아야 될 의무와 책임이 있습니다.
음.
맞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 하시는 말씀, 한 사람도 그 이 심판을 피하지 못할 거라 그러는데 이 설령 그들이 스올로, 스올은 어떤 데예요?
지옥.
그렇죠. 신약에 와서는 지옥, 가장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땅 깊은 곳, 낮은 곳, 그 다음에 하늘, 하나님의 거처지 가장 높은 곳.
네.
그러니까 이 아무리 낮고 깊고 높은데 그 사이에 어디에 숨어도 다 찾아내겠다는 거예요.
아.
끝까지.
예, 끝까지. 그리고 이것을 이제 3절에서는 갈멜산 꼭대기와 바다 밑으로 대조를 하죠.
네.
자, 바다 밑이면은 당연히 어디겠어요? 지중해.
음.
그리고 갈멜산, 왜 하필이면 갈멜산 꼭대기일까요? 갈멜산은 바로 지중해 옆에 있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는, 아는, 이해하는 바에로는 가장 가까이 있으면서 높은 산이에요.
네네. 음.
오늘날은 여기 가면 이제 완전히 이제 바다까지 케이블카가 있어요.
음.
갈멜산 꼭대기에서.
아.
그래서 아주 굉장히 뭐 이렇게 괜찮은 그런 이제 관광지가 돼버렸는데, 그 갈멜산 꼭대기 어느 정도 높냐면은 성경에 보면은 그 이 갈멜산 꼭대기가 초장으로 유명해요. 그 잔디밭으로, 풀밭으로. 이유가 뭐냐면은 원래 가나안 지역은 건기가 뚜렷하게 있어서 풀이 잘 못 자라잖아요.
네네.
근데 이게 지중해에서 구름이 오면서 항상 여기가 높으니까 걸려 있어요.
팬 현상 때문에 그렇게. 예.
예, 딱 이렇게 구름이 걸려 있다 보니까 여기는 항상 물기가 있고 수분이 있어서 그래서 이제 목축업하기가 굉장히 좋은 곳.
음.
우리 이제 바산의 암소라는 말을 아모스서에서 들었잖아요.
연대가 네.
바산은 이 요단강 건너편, 오늘날의 요르단 쪽에 있고, 그리고 이제 이쪽 서쪽에는 갈멜산,
네, 네.
네.
두 군데 다 이 풀밭으로 유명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생산된 고기들이 그렇게 질이 좋았다는 그 말들이 이제 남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갈멜산 꼭대기 그리고 바다 밑에 숨을지라도 다 찾아내겠다. 명령해서 물게 할 것이다, 뱀에게. 자, 이런 것들은 그냥 시적인 비유기 때문에 이 뱀이 뭐냐 이런 거 아실 필요 없어요.
저 진짜 여쭤보려고 그랬어요. 이 뱀이 뭡니까?
<laughs> 아닙니다.
<laughs>
그냥 뭐 이 죽음을 상징하는 걸로 생각하셔도 되고, 그런데 하여튼 하나도 남겨두지 않겠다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리고 그들 앞에서 사로잡혀 갈지라도 그래도 칼에게 명령을 내려서 죽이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선지자들은 종종 그런 얘기를 해요. 너희들이 끌려가는데도 칼이 뒤쫓아갈 것이다.
아.
아주 확실하게 정리를 해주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하나님이 하시는 심판에는 아무도 피할 수 없다는 거. 아무도 살아남을 수도 없고, 그것을 이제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5절에서 6절 주연님 읽어주세요.
주 만군의 여호와는 땅을 만져 녹게 하사 거기 거주하는 자가 애통하게 하시며 그 온 땅이 강이 넘침같이 솟아오르며 애굽 강같이 낮아지게 하시는 이요 그의 궁전을 하늘에 세우시며 그 궁창의 기초를 땅에 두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이니 그 이름은 여호와이시니라.
아멘.
자, 5절은 다시 한번 재앙에 대해서, 특별히 어떤 재앙이요?
지진.
지진에 대해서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모스서가 시작할 때 기억나십니까? 지진이 있기 몇 년 전에?
2년 전.
예, 2년 전에 있었던 말씀이라고, 자기에게 임한 말씀이라고 선언하는 것.
네.
그러니까 아모스에게 지진은 굉장히 중요한 하나님의 징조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도 지금 분명히 이 지진이 또 올 거라는 거.
네.
그걸 이제 경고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궁전을 하늘에 세우시며 그 궁전의 기초를 땅에 두시는 분. 그래서 세상에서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최고로 높고 위대한 궁전 아닐까요? 그러니까 이런 것은 다 시적인 표현이에요.
네.
세상에 하나님과 비교할 만한 분 있다 없다?
없다.
없다.
네.
그거죠. 그리고 그분은 때로는 바닷물을 지면에 부으시느니. 자, 고대 사람들은 분명히 그 한계를, 바다와 육지의 한계를 신들이 만들었다고. 그래서 이제 바다는 절대로 그 한계를 범할 수 없다고 그렇게 이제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여기서는 필요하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다? 바닷물을 불러서 지면에 쏟으시는 분.
해일이네, 해일.
예.
네.
짠 해일.
<laughs> 그렇죠? 그분은 여호와시다. 그러니까 창조주, 절대적인 권력자, 이런 분이 하나님이시고 이런 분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심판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은 왠지 좀 불안하기도 하죠, 사실은.
네.
네.
예. 자, 7절에서 10절까지 우리 김수정님 읽어주세요.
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내게 구스 족속 같지 아니하냐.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 땅에서 블레셋 사람들을 갑돌에서 아람 사람을 기르에서 올라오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보라, 주 여호와의 눈이 범죄한 나라를 주목하노니 내가 그것을 지면에서 멸하리라. 그러나 야곱의 집은 온전히 멸하지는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명령하여 이스라엘 족속을 만국 중에서 채질하기를 채로 채질함 같이 하려니와 그 한 알갱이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내 백성 중에서 말하기를 화가 우리에게 미치지 아니하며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는 모든 죄인은 칼에 죽으리라. 아멘.
아멘.
네.
역시 무서운 말씀이죠.
네.
예. 자, 7절, 8절이 이제 우리에게 주는 충격은 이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들이 굉장히 특별한 선민이라고 생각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오직 하나님이 자기네들만 사랑하고 자기네들만 토라를 주시고 이런 것들 굉장한 특권을 누리는 민족으로 생각을 했는데, 여기 보니까 뭐라 그래요? 너네들이 지금 구스족 속하고 다를 게 뭐가 있냐? 애굽 사람들하고 다를 게 뭐가 있냐? 갑돌 사람들하고 블레셋 사람들하고 다를 게 뭐가 있냐? 무슨 뜻이죠?
똑같아.
음.
그래, 니들 다 똑같은.
똑같이 취급하시겠다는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충격적이에요. 여태까지 자기네들은 특권 의식에
음.
사로잡혀 있었었는데 하나님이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은 너희들은 아무 보잘것도 없는 그런 민족. 내가 너희들을 택한 것은 사실 너희들이 뭐 특별하거나 어떤 재능이 있거나 이런 게 아니라 사실은 다른 민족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음.
그런데도 너희들을 특별히 택했어요.
네.
그래서 이제 8절 하시는 말씀이 내가 특별히 너희들을 더 주목한다는 거죠.
아,
음.
왜? 다를 바 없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스라엘 민족이 굉장히 작잖아요.
네, 맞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 민족이 다른 민족들에 비해서 특별히 하나님을 기쁘게 할 만한 혹은 하나님이 선택하시게 할 만한 그런 여건이 없었는데 일방적으로 사랑하셨어요.
네.
그러면은 그들이 삶에서라도 좀 특별히 잘했으면 좋겠는데 그냥 똑같이 살아.
아이고.
음.
우리도 항상 기억해야 돼요.
<laughs>
우리가 잘해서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신 건 아니고, 우리가 잘해서 뭔가 특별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거 아니고, 세상 사람들하고 별반 다를 바가 없잖아요.
네.
그런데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단 말이에요.
네.
네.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그러면은 그 은혜에 감사하기 위해서라도 저 세상 사람들하고 좀 다르게 살아야 되지 않을까요?
진짜 구별되게 살아야 되는데요.
맞아요. 음.
네.
어떻게 그렇게 살고 계십니까?
예, 그러려고 노력하는 거죠, 열심히.
네.
몸부림치는 중입니다.
<laughs>
매일매일.
<laughs>
아.
노력이 있으면 됩니다.
네, 아멘.
아유, 아유.
<laughs>
그걸 귀하게 여기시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하지 못하니까 하나님이 아예 너희들은 뭐가 다르냐 그러면서 특별히 내가 그러므로 너희들의 죄를 더 주목하겠다.
네. 음.
다행인 것은 뭐예요? 야곱의 집은 온전히 멸하지는 아니하리라.
음.
남은 자를 조금은 두시겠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구약의 선지자들 중에서 이 메시지가 굉장히 사실은 중요합니다. 망하게 하시기는 하시되 항상 남은 자들을 주신다는,
음.
네.
그리고 이들이 거룩한 씨앗이 된다는 그런 가르침은 끊임없이 중요해요.
네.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벌써 그 아이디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9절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이스라엘 족속을 만국 중에 다 흩어버리시겠다 그래요. 그러나 알갱이 한 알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겠다? 무슨 뜻일까요?
그 중에 의인들은 남겨놓겠다 하시는
그렇죠. 네.
음.
거겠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해도 너무 두려워하지 않아도 될 것은 우리같이 하나님을 사모하고 두려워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따로 구분하시겠다는 얘기 아니에요.
아, 그랬으면 좋겠는데. <laughs>
<laughs> 왜 자신이 없으세요? <laughs>
자꾸. <laughs>
근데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체질을 하신다니까 결국 같이 고통은 받을 것 같은 느낌?
음.
하지만 알갱이도.
그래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
네.
한 알도.
네. 아니, 땅에 안 떨어지면
음.
그러니까.
감사하죠.
그럼 됐죠?
그게
아.
예, 찌꺼기들만 다
어디야. <laughs>
네.
그냥 내버리는 거니까.
네.
아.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허울 아래 엉뚱하게 살고 제대로 살지 못한 사람들 다 바람에 겨가 날아가듯이 날아가겠지만 하나님의 알곡들은 반드시 따로 구분하실 것이다.
아멘.
그래서 이제 앞에 나왔잖아요. 야곱이 망하긴 망하는데 다 망하지는 않는다. 하나님은 기독교 역사를 아무리 봐도 항상 소수를 통해서 역사하셨지 대다수를 통해서 역사하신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소수가 아무리 숫자가 작다 해도 절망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그냥 일당백을 하면 되죠.
네.
네.
응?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반드시 구원하실 자들이 있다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머지 사람들은 다 이제 칼에 죽는다. 자, 이것이 다행히 이제 메시지의 끝은 아닙니다. 이제부터 아주 획기적인 회복에 대한 노래가 시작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9장 11절에서 12절 성건우님 읽어주세요.
그날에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고 그것들의 틈을 막으며 그 허물어진 것을 일으켜서 옛적과 같이 세우고 그들이 에돔의 남은 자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만국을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다윗의 무너진 장막. 왜 다윗의 장막이 무너졌다고 할까요?
다윗의 무너진 장막. 아, 조금
다윗의 장막.
좀 어렵죠.
어렵네요. 네, 어렵습니다.
네.
지금 이 아모스가 메시지를 전하는 자들은 북왕국 이스라엘입니다.
네.
다윗의 장막은 지금 남쪽 유다에만 있어요. 이들이 이제 나라를 열 지파를 나눠가지고 나올 때는 이미 다윗의 장막을 거부한 거죠. 그래서 이제 그들에게는 다윗의 장막이 이미 무너진 거나 다름없어요.
네, 네.
그래서 이 말씀은 무슨 뜻이냐면은 때가 되면 북왕국 이스라엘도 반드시 다윗을 통해서 구원을 얻을 거라는 겁니다. 사무엘하 7장을 우리는 다윗 언약장이라고 그러거든요.
네.
거기에 보면 이제 나단을 통해서 하나님이 약속을 주세요.
네.
너와 네 자손이 이 백성을 영원히 통치하리라. 이것을 우리는 이제 다윗 언약이라고 그럽니다.
네.
네.
그리고 이 말씀이 선포된 이후부터는 메시아는 반드시 이 다윗의 후손으로 오셔야 돼요.
네.
그리고 다윗을 회복시켜야 되고 새로운 다윗으로 오셔야 되고 제2의 다윗으로 오셔야 되고 하여튼 다윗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심지어는 어느 정도로 선지자들은 뭐라 그래요?
네, 네.
다윗의 고향 베들레헴에서 메시아도 태어나실 것이다.
아.
그렇게까지 하면서 계속 다윗 언약하고 연결을 시키는 게 바로 이러한 이유에서. 그래서 예수님도 만약에 예수님이 다윗의 후손으로 안 오셨다면은 짝퉁입니다.
그렇죠.
예. 왜냐하면은 다윗 언약이 선포된 다음부터는 메시아는 무조건 다윗의 후손으로 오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마태복음에 보면은 또 누가복음도 강조하는 게 뭐냐면은 예수님은 진짜 다윗의 후손이시다. 특별히 마태복음 같은 경우에는요, 14, 14, 14대로 이제 계보를 정리를 하잖아요.
네, 1장.
근데 이게 사실 한 사람을 두 번 세지 않으면은 14가 안 나와요. 그 정도로 14, 14, 14를 강조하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 유대인들은 이 아라비아 숫자를 쓰질 않았어요.
아,
그래서 자기네들 알파벳을 가지고 숫자를 대입해서 썼거든요.
네.
근데 다윗, 히브리어로 이제 다비드라고 그러는데
네.
네.
다비드에 들어가는 그 이 스펠링들, 철자들, 그것이 가지고 있는 숫자적 가치를 더하면 14예요.
네.
아, 전혀
어머, 처음 알았어.
그러니까
처음 알았어요.
몰랐던 얘기인데, 그죠? 야.
14, 14, 14.
어머, 어머.
이 예수님이야말로 참 다윗의 후손이라는 거죠. 세 번이나 강조하면서. 그렇게 이제 하는 이유가 뭐냐면 다윗 언약 때문에.
시크릿 코드를 푼
그러니까.
그런 거와 비슷하죠.
느낌이고요.
예. 그래서 이 다윗의 무너짐 장막이 다시 일으켜질 것이다. 무슨 뜻이냐면은 언젠가는 메시아가 반드시 너희들도 구원하실 것인데 그분은 다윗이고 다윗의 후손이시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허물어진 것을 일로 세워서 옛적과 같이 세우고 북왕국과 남왕국은 반드시 합해져야 된다는 거죠. 통일.
네.
너희들은 지금 잘못 나왔다. 종교적으로. 그리고 내 이름으로 일컫는 만국을 기업으로 얻게 하겠다. 온 세상을 다 그들에게 주시겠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이 구정의 마지막 부분. 드디어 이제 아모스서의 마지막 대단원이 나오고 있는데요. 13절에서 15절 주애님 읽어주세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그때에 파종하는 자가 곡식 추수하는 자의 뒤를 이으며 포도를 밟는 자가 씨 뿌리는 자의 뒤를 이으며 산들은 단 포도주를 흘리며 작은 산들은 녹으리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이 사로잡힌 것을 돌이키리니 그들이 황폐한 성읍을 건축하여 거주하며 포도원들을 가꾸고 그 포도주를 마시며 과원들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내가 그들을 그들의 땅에 심으리니 그들이 내가 준 땅에서 다시 뽑히지 아니하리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아멘.
자, 선지서의 특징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회복이 된다고 할 때 꼭 앞에나 뒤에 뭐가 회복이 될 거라고 그들과 함께 얘기가 되냐면은 그들이 거할 땅이에요.
땅.
왜 그럴까요?
그래야 잘 살 수 있겠죠.
옮겨 다니는.
그래야지 먹고 살 수 있겠죠.
네, 네.
예.
네.
그리고 이제 그들을 내보내실 때도 보면 항상 주변에 땅이 황폐해지거나 어떤 기근이 임하거나 이런 이제 말씀을 계속 하세요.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이 다윗의 장막이 회복이 될 때 그때 다시 회복이 될 거라고 말씀하시면서 여기 보니까 뭐라 그러냐면은 하나님의 날이 임하면, 그때가 임하면은 파종하는 자가 곡식 추수하는 자의 뒤를 이을 것이다. 무슨 뜻이에요?
뒤에.
바로 또, 또.
그렇죠. 2모작, 3모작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땅이 풍성하고 날씨도 굉장히 협조적일 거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수확을 거두고 그 바로 뒤에 파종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또
엄청난 생산력, 풍요로움이 있겠죠.
네.
얼마나 풍요로운지 보십시오. 산들은 단포도주를 흘려, 강물처럼 흘려내려. 그리고 얼마나 이 포도주가 많은지 작은 산들, 언덕들은 그냥 아예 그 포도주에 녹아내려 버려요.
표현이.
시적인 표현이 아주.
멋있죠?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엄청난 포도주라는 것은, 포도라는 것은 항상 먹는 것의 상징, 풍요로움의 상징이잖아요. 그리고 기쁨의 상징. 그래서 그날은 아주 이 모든 것들이 함께 그들과 할 것이라는 거예요. 기쁨의 그런 것이. 그리고 나서 14절, 사로잡힌 내 백성이 돌아올 것이다.
아, 진짜 금이 환영하겠네 이제.
음.
그렇죠? 그래서 이 포도원들을 하나님이 주신 포도원들을 가꾸고 포도를 또 심고 가꾸리라.
음.
음.
그러면서 이제 15절, 다시는 뽑히지 아니하리라.
아.
음.
무슨 뜻이에요? 다시는 다른 나라로 끌려갈 일은 없을 거라는 얘기죠.
음.
그러니까 이 땅에 영원히 거하는 그날이 올 것이다.
음.
그래서 아모스서를 보면은 처음부터 너무 혹독하고 두려운 심판의 메시지를 쑥 선포해 왔는데 끝에 가서 이 회복의 메시지로 모든 것을 반전을 시키고 있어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 모든 심판의 메시지가 왜 선포되었는지를 우리로 하여금 이해하게 합니다. 왜 선포되었냐면은 이 날을 꿈꾸게 하기 위해서.
음.
그렇죠? 이 날을 꿈꾸게 함으로 인해서 정말 미래에 대한, 현실은 너무 어렵고 절망적이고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은 그래도 미래에는 반드시 우리에게 복된 날이, 위로하는 날이, 또 이런 이 좋은 날들이 올 것이라는 것을 소망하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특별히 이것은 귀 있는 자에게 들으라는 얘기겠죠.
네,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은, 일반인들은 이거 듣고도 별로 관심이 없을 것 같아요. 그들은 초점은 어디에 가 있냐면 심판이 온다는 것.
네, 네.
음.
음.
그거에 대해서 의심을 많이 할 겁니다. 정말 올까?
아.
그런데 귀 있는 자들은, 하나님이 따로 챙기시는 소수는 반드시 심판이 오고 난 다음에 이런 위로와 회복이 올 거라는 것을 확신하면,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겠어요? 심판이 임할 때 훨씬 더 견디기가 쉽겠죠.
그렇죠.
네.
예.
네,
왜냐하면 이 시대가 지나면은 또 회복이 올 거니까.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크리스천들은 미래를 꿈꾸면서 혹은 미래를 먹고 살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네.
현실에 안주해도 안 되고 현실만 보면서 절망해도 안 돼요.
음. 네.
음.
그렇죠? 항상 그 뒤에 오는 좋은 날, 위로의 날, 회복의 날, 은총의 날을 꿈꾸면서 살아간다면 훨씬 더 낫지 않을까요?
네. 음. 음.
네, 맞습니다.
맞아요. 네.
네.
음,
그래서 이제 이 아모스서는 이 마지막 부분에서 모든 것이 반전이 되는 그런 이제 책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자, 아모스서 전체에 대해서 혹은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에 대해서 혹시 질문이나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 하십시오.
저는 이 마지막에서 약간 하나님의 본심을 느낀 것 같아요. 하나님의 진짜 마음. 여지껏 이렇게 심판을 줬던 것도 사실 아이들한테 뭐라 말을 하고 하는 것도 사랑의 마음이거든요. 너 잘 되라고, 너 이렇게 되라고 얘기하는 건데 많은 심판을 줬지만 내 본심은 사실 이거야 라고 마지막에 다시 보여주는 하나님의 마음이 되게 느껴졌어요. 네.
어쩜 그렇게 이 부모의 마음하고 똑같을까요?
<laughs>
아마 애가 다섯이나 되시니까 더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렇겠네요.
<laughs> 그죠?
예. 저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잘못했으니까 너희들 죄를 정말 처벌받을 거야. 대신 그래도 회복시켜 주실 거야 라는 말씀을 하셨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 제가 예수님을 믿고 지금 이렇게 살아가는 이유는 아, 우리 예수님 다시 오셔서 나를 같이 부활하시는 그 선물을 주시려고 하는 것 때문에 기대감을 갖고 살잖아요. 그러지만 현실은 또 너무 녹록지 않으니까 견디는 시간이 좀 어렵고 힘들겠지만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진짜 그날을 기다리면서 기대하며 살면 좀 기대하면 좀 마음이 좀 이렇게 놓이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떻게 생각하면은 우리의 삶은 항상 심판의 시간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 땅에서 삶이 결코 녹록지는 않으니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미래에 대한 소망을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미래를 먹고 살아야 되니까.
네.
네.
오늘 우리가 현실을 살아가면서 이게 마치 심판같이 느껴질 수도 있는데, 이럴 때는 여러분 제발 서로에게 인사할 때 승리하십시오 이런 말 좀 하지 맙시다.
아, 승리하지 마십시오. 그럼 그렇게 해야 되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버팁시다.
버팁시다.
아, 버팁시다.
견디어냅시다.
네.
버팁시다.
포기하지 맙시다.
<laughs>
<laughs> 끝까지.
그게 제가 볼 때는 더 현실적이고 성경적이지 않나 싶어요.
그날이 올 때까지 버팁시다.
네.
아, <laughs>
버티는 게 승리하는 거거든요.
아, 네.
견디어내는 게, 이겨내는 게 승리하는 거니까 너무 고상하게 승리하십시오 하면 왠지 부담감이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게 아니라 견디어내기만 하면 돼요. 버티기만 하면 돼요. 그러다 보면은 분명히 좋은 날이 옵니다.
그 말 되게 위로되네요. 막 승리하고 잘하지 않더라도 버티고 그냥 견디고만 있어도
그래요. 그것도 이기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그 말이 되게 큰 위로가 되네요.
예, 오늘 이렇게 이제 아모스서의 대단원을 마무리합니다.
아, 마음은 좀 이렇게 편해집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수고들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